아동복지학과의 비교과 활동, 자격증, 취업을 소개하겠습니다. 아동복지학과에는 인형극 동아리인 씨앗이 있습니다. 씨앗은 이천십칠 이천십팔 년 전국 아마추어 인형극 경진대회에서 우수상 등 다양한 수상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동년 어린이 청소년 협회에서 주관하는 청소년 동아리 활동 지원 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아동복지학과에서는 한국전기안전공사 부산 울산지역본부와 협약하고 어린이 전기안전 서포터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봉사로 유아초청 무료 인형극 공연, 고신대학교 복음병원에서 어린이날 행사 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동복지학과에서는 전 학년 학생이 참여하는 필로스 학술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공 강화 특강으로 유아 코딩 교육, 우쿨렐레 연주, 드림스타트 취업 특강을 비롯한 다양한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동복지학과 학생회에서는 선후배 간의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공동체 활동, 체육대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생일 이벤트, 시험 간식 이벤트 등으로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한 다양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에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은 보육교사 이 급, 사회복지사 이 급, 그리고 유치원 정교사 이 급이 있습니다. 또한 자격시험을 친 후에 청소년 상담사와 아동상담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아동복지학과에서는 보육교사로 일할 수 있는 어린이집과 유치원 정교사로 일할 수 있는 유치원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복지기관으로는 복지관, 아동복지단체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육아종합지원센터와 아동가족상담센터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아동복지학과 졸업생의 취업률은 대학 알림이 사이트에 공지된 바와 같이 전국 대학 평균보다 더 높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아동복지학과 에스엔에스와 학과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